노동개악은 노동법 개악하면 노동법 개악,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개악이고 자본의 입장에서는 개선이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ILO 협약에는 노동조합을 할 권리, 단체 교섭을 할 권리가 보장되도록 협약 정신이 있는데요. ILO에서도 수차례 권고하기도 했고 국가인권위에서도 권고사항이기도 합니다. 단체 행동권을 제약하는 것, 산별노조나 이런 활동을 제약하는 것, 단협, 임금협상 등의 주기를 단축함으로 해서 노동자들의 협상의 권리라든지 복지, 임금을 향상시킬 권리를 뺏드는 크게 세 가지의 악법 조항이 이번에 같이 올라갔습니다. 노조할 권리, 단체 교섭할 권리, 이게 ILO 핵심 협약의 정신이기도 하고 전태일 3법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을 홀라당 빼놨습니다. 없어요. 이런 노동개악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끊임없이 시도하려고 했던 내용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문재인 정권이 ILO 핵심 협약을 빌미로 이렇게 노동법을 개혁하려는 이유는 개혁으로 치장을 하고 노동법을 개혁함으로써 자본에게는 환심을 살려고 하는 이런 의도라고 봐집니다. 덧붙이자면 유럽 등에서는 아주 사회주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니까 적어도 자본주의 체제를 유지하려면 이런 정도는 지켜야 한다. 그래서 만든 게 핵심협약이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40년 전에 그 핵심협약 8개를 다 비준을 했습니다. 근데 유독 대한민국만 4개만 비준하고 그 중요한 4개를 비준하지 않았던 거죠. ILO는 다들 국제노동기구라고 해석을 해서 노동자기구라고 생각하는데 ILO는 구성이 노동 1, 자본 1, 정부가 2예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국제노사정기구. 국회에서 세 가지의 노동법의 내용이 좀 쟁점, 토론이 되고 있는데, 하나는 민주노총이 중심이 돼서 했던 전태일 3법, 정부가 넘긴 ILO 비준을 비밀한 노동법, 국민의힘 김종인 대표가 이야기한 법, 국민의힘의 김종인 대표가 주장하는 노동법은 정부법 그 개혁 요소 플러스 알파입니다. 전태일 3법에 대해서는 청원을 20만 명이나 했는데 국회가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혁은 두 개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조금 우려되는 지점이죠. 반노동 정책과 친자본 정책에는 권력 다툼에서는 서로 싸우다가 서로 짬짬이에 대해서 통과시킨 케이스가 많죠.
지금 대한민국은 5인 미만 사업장은 노동조합을 못합니다. 다들 보면 노동조합을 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은 5인 미만이 어찌 보면 제일 참 열악한 조건이라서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아야 될 대상인데 오히려 근로기준법 적용을 못 받고 있어요. 그 대상이 지금 공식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한 400만 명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판단할 때 1000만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소영세사업장, 24시에 알바생들, 초단기 노동, 시간제 노동 이 전체가 근로기준법을 적용 못 받고 있는 거죠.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또 하나 대리운전 기사들, 화물연대 기사들, 캐디, 학습지 등등 실제로는 노동자인데도 불구하고 개인사업자라는 이름을 붙이면서 노동자가 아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을 하면 불허를 하는 거죠. 택배 노동자들이 사람이 없어서 일하다가 죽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장들은 사람 한 명을 안 씀으로 해서 그 이윤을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 21세기에 있는 OECD 경제 9위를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노동 현실입니다. 이걸 방지하려면 법과 제도가 당연히 엄중한 처벌을 해야 되는데 현행의 법과 제도는 그렇게 사람 죽어도 벌금 몇백만 원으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 입장에서는 벌금 몇백만 원 무는 게 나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치자, 법을 강화하자라는 게 이번 저희들 전태일 3법입니다. 방어권이 아니라 공격권을 더 주는 거다 이렇게 봐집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지금의 노동법도 굉장히 기울어진 노동자입니다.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의 그 자본과 노동의 기울어짐, 그 다음 법과 제도의 기울어짐. 지금 뭐 방어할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격권을 더 가져가자, 일방적으로. 심판도 없이 이제 시합하자. 뭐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이라 생각합니다. 집권 여당은 자신의 현재 그 태생을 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촛불의 힘으로 탄생한 정부라는 점을 잊으면 안 되고, 절대다수의 노동자 서민의 걸림돌 되는 그동안의 각종의 법과 제도, 사회문화의 영역에 걸쳐서 개혁을 하라는 그런 주문의 정부입니다. 근데 3년이 지나고 평가를 해보면 개혁의 지지비 속도도 늦고 폭도 아주 넓지 못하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있다는 점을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덧붙이자면 노동법은 개혁의 지지부진이라든지 미진 차원을 넘어서서 명확하게 반개혁, 역주행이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전태일 열사 돌아가실 때 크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근로기준법을 지켜라. 그 다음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근로기준법을 지켜라고 하는 이게 노동법 개악 저지하고 전태일 3법을 제정하라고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전태일 정신이 아니겠냐. 이런. 이번 대회는 명확하게 노동개악 중단하고 전태일 3법 통과해라 라는 것을 결의하는 자리, 그리고 2,500만 노동자를 향해서 우리의 이야기를 알리는 노동자 대회가 될 겁니다. 코로나19의 전국에서 대규모 집회가 어려운 조건에서 노동자 대회는 전국 16개 시도에서 동시다발로 하고 서울, 경기, 인천 지역본부의 대우들은 서울로 집결을 하되 청계천, 여의도 국회 앞, 더불어민주당 앞, 그다음 국민의힘 앞, 뭐 이렇게 다양하게 배치를, 2,500만 노동자들이 100만 민주노총을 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이라는 자긍심, 자부심 깊이 느끼시고 우리가 하는 이 투쟁이 내 자신뿐만 아니라 전체 노동자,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자식들에게도 큰 유산을 물려주는 이런 투쟁이라는 생각을 하시고 적극 함께 합시다.